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이 있어요. 그럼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. 감자. 감자는 비타민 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. 이 성분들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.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체내 수분을 보충하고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감자를 삶아서 먹거나 찜으로 조리해도 좋답니다. 미나리. 미나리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 코 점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. 또한 미나리의 항염 효과는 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해요. 미나리를 샐러드나 국에 넣어 먹으면 좋겠죠. 검정콩. 검정콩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이 음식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검정콩을 삶아서 간식으로 먹거나 스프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연근. 연근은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해요. 이 성분들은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줘요. 연근을 조리해서 먹거나 연근즙으로 마시는 것도 좋답니다. 배. 배는 수분이 많고 비타민 C가 풍부해요. 이 과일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. 배를 생으로 먹거나 배즙으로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작두콩차. 작두콩차는 비염 증상 완화에 효과적이에요. 이 차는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요. 여기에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과 가래를 제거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비염으로 인한 불편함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작두콩차를 따뜻하게 마시면 좋겠죠.